안녕하세요. 블랙베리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민지는 자신이 똑똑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 부모들이 항상 힘있고 모든 걸 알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빨리 알아챈 그런 종류의 아이였다. 그걸 알게 된 건 처음 민지가 공포에 질렸을 때였다. 방안과 침대 밑 옷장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었다. 민지는 울면서 복도를 내달렸다.
엄마, 아빠.
무슨 일이니?
괴물 소리를 들었어요.
민지는 그들이 자신을 진정시키거나 혹은 눈을 굴리며 짜증내거나 할 줄 알았다. 하지만 부모들은 바로 민지의 침실로 뛰어가 침대 밑과 옷장 그리고 창문이 제대로 잠긴지 확인했다. 그들은 한참 동안 방 안을 샅샅이 뒤졌다. 민지는 그들이 뭘 하는지 빠르게 알아차렸다. 그녀의 말을 진지하게 새겨듣곤 자신들이 얼마나 민지를 사랑하는지 보여주라고 했다는 걸. 그날 이후로 민지는 자신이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다. 밤중에 부모들을 깨우는 건 매사 일어나는 일이 되어버렸고 민지가 비명을 지르거나 울기만 하면 그들은 침실로 곧장 달려왔다. 그녀는 눈물 뒤에 비웃음을 감추고 있었지만 부모들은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었다. 어느 날 민지는 아빠가 전등을 만지작거리다 뒤로 넘어진 걸 보고 웃음이 터져나왔다. 아빠는 궁금해서 물었다. 뭐가 그렇게 웃기니? 등을 만지며 그가 물었다.
아빠요.
민지는 싱긋 웃었다.
아빠는 언제나 날 믿어주잖아요.
아빤 화내지 않은 채 엄마를 바라볼 뿐이었다. 한 번. 그는 조용히 말했다. 단 한 번. 난 너희 오빠를 믿지 않았단다. 외동딸 민지는 그날 잠을 제대로 이룰 수 없었다.
우리 동생은 어릴 때부터 악몽에 자주 시달린다. 괴롭다고 호소할 정도로 꿈에 누군가 날 죽이려 한다고 한다. 의사한테 가봐도 효과가 없고 영능력자에게도 가보았지만 효과는 없었다. 동생의 고통은 점점 심해졌다. 어느 날 동생이 침대에 누운 채로 죽어있고 아버지는 침대 곁에서 흐느끼고 있었다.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는 진정하고 말했다.
네 동생이 또 악몽을 꾸었어. 꿈에서 누군가 자신을 죽이려 쫓아오다가 잡혔는데 사정없이 칼로 찔렸어. 결국 공포를 못 이겨 악몽에서 깨자마자 그만.
나는 굉장히 충격을 먹었다. 동생이 죽었다는 사실이 놀란 것이 아니라 미술 실력이 뛰어난 여학생이 있었다. 사람들이 여학생 작품을 보곤 정말 잘 그린다. 피카소가 저 사람으로 환생했다. 온갖 칭찬을 했다. 여학생은 자신의 미술이 뛰어나서 미술대학 쪽으로 진학하려고 한다. 여학생은 그런 꿈을 갖고 있는 걸 아는 부모님도 여학생에게 지원을 많이 해줬다. 오늘도 여학생은 그림을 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웬 꿈에서 이상한 악마가 나왔다.
누구세요?
나는 불행을 주는 악마, 불악마다.
불알마?
불알이 아니라 불악마!
그런데 어쩐 일로...
너에게 한 가지 불행을 주려고 왔다.
네? 그게 무슨...
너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기대하도록. 여학생은 그렇게 꿈에서 깼다. 대체 악마가 말한 소중한 걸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여학생은 그냥 악몽이겠지 싶어서 신경 쓰지 않았다. 그 여학생은 씻고 나와서 자신의 작업실로 가고 있었다. 그런데 높은 아파트에서 누군가가 실수로 떨어뜨린 화분에 머리를 맞고 여학생은 쓰러져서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며칠 뒤.
여기가 어디예요?
아, 병원이에요. 안심하세요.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예요? 가 아니라 그런데 왜 제 얼굴에 붕대를 감았나요?
잘 알아두세요. 당신은. 의사의 말을 들은 여학생은 절망을 했다. 여학생은 말 그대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다.
믿을 수 없다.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아직 중3이란 어린 나이인데 나에게 진짜 이런 일이. 남자친구는 그 말을 듣더니 더 이상 보이지도 않았고 연락도 되지 않는다. 이걸 부모님께 말할 수도 없고 내 인생 어떻게 해야 하지?
당첨됐다. 나는 놀랐다. 100억 원이 당첨됐다. 나는 이제 큰 돈을 벌었다. 나는 당첨돼서 은행을 갔다. 직원은 내가 당첨된 것을 보곤 축하한다고 말했다.
큰 돈에 당첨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첨금은 아주 아주 고가의 금액이기 때문에 보안을 위해 그 누구도 열 수 없게 튼튼한 금고 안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럼 당첨금 받으러 들어가시겠어요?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나요?
물론이죠. 그럼 들어갈게요. 나는 직원을 따라갔다. 금고 안에 들어가서 보니 정말로 100억 원이 내 것이 되었다. 드디어 큰 돈을 벌었다. 대신 아주 큰 것을 잃었다. 내가 7살 때의 일이었다. 그때 우리 가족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다. 어느 날 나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다가 벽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다. 나는 궁금해서 귀를 대보니 엄청나게 높은 소리였다. 나는 뭐지 싶었지만 아직 어려서 아무것도 몰랐다. 다음날 나는 창가 베란다에서 엄마랑 같이 하늘에 있는 별을 보고 있었다. 그런데 베란다에서 옆집 아줌마랑 아저씨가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 보였다. 나는 더 자세히 보려고 했지만 엄마는 옆집을 보자마자 나의 눈을 가렸다. 다음날 나는 엄마랑 같이 집으로 들어가는 중 옆집의 문이 열린 것을 봤다. 옆집에는 노란 테이프가 걸쳐져 있고 온갖 물건들이 바닥에 있는 것이었다.
나의 형은 공부를 잘했다. 나의 형은 엄청나게 잘생긴 사람이었다. 나의 형은 인기가 많았다. 여자복이 많았다. 나의 형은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 한마디로 완벽한 형. 부모님은 그런 형을 보고서 너무 기뻐 눈물을 흘렸다. 나는 질투가 났다. 그리고 나는 형의 방에 들어간다. 하지만 나는 깜짝 놀랐다. 형의 방에는 주사기, 온갖 약물이 널려져 있었다. 그리고 형은 쓰러져 있었다.
인사를 잘해요. 버스를 타고 집에 도착했어요. 마당에는 강아지가 놀고 있어요.
안녕? 우리 막내.
집안에는 엄마가 있어요.
유치원 다녀왔어요, 엄마. 일찍 왔네.
커다란 장롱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장롱에는 김씨 아저씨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씨 아저씨.
똑같아요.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우리 나이가 똑같아요. 쌍둥이의 모습은 똑같아요. 바나나와 초승달 모양이 똑같아요. 다리 없는 장애인과 스님은 똑같아요. 두 발이 없는 장애인과 두 발이 없는 스님. 선생님 옷이 어제랑 똑같아요. 선생님이 또 외박을 하셨나 봐요. 주사를 맞아요. 나는 아프면 엄마랑 병원에 가요. 그리고 주사를 맞으면 아파서 울어요. 우리 삼촌은 맨날 혼자 아파요. 하지만 삼촌은 어른이라서 주사를 맞으면 웃어요. 안 지워져요. 연필로 그린 SEX는 잘 지워져요. 크레파스로 그린 어몽어스 캐릭터는 안 지워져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의 발자국은 잘 지워져요. 조폭들의 몸에 있는 문신은 안 지워져요. 아빠 등의 줄무늬는 안 지워져요.
아빠, 이거 뭘로 그린 거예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랑 놀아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는 냄새를 잘 맡아요. 그래서 숨겨진 것도 잘 찾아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가 뭘 찾았나 봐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가 땅속에서 뼈를 찾았어요. 네, 그곳과 사람의 다리처럼 크고 아름다운 뼈예요. 부부놀이. 주영이랑 부부놀이를 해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야, 아빠 왔다. 너 또 술 처먹었지? 밥 줘. 저 여보, 뭘 줘야 밥을.
아이, 씨팔. 족같은 남편 새끼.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 왜? 치게? 그냥 죽여! 그만하고 자자.
저쪽 방에 이불 펴놨어.
이래서 내가 집구석에 들어오길 싫어해요. 동물원에 가요. 오늘은 삼촌이랑 동물원에 가요. 동물원은 멀어서 자동차를 타야 해요. 사람들이 많아서 들어가려면 오래 걸려요. 그런데 동물원에 말밖에 없어요. 숫자 찾기. 네, 그곳은 1이에요. 홍진호는 숫자 2예요. 여기서도 까이는 콩진호. 하트는 숫자 3이에요. 빠따를 든 아빠는 숫자 4예요. 실내 예절. 실내에는 신발을 신발장에 넣어요. 외투는 벗어서 옷걸이에 잘 걸어요. 빡빡이라도 모자는 벗어야 해요. 그런데 선생님은 목도리를 안 벗어요.
선생님 또 목에 모기 물렸어요?
선생님 옷이 어제랑 똑같아요. 무엇을 탈까요? 우리는 유치원 버스를 타고 가요. 소방관 아저씨는 소방차를 타고 가요. 우주인은 우주선을 타고 가요. 아이콘은 리듬타. 삼촌은 경찰차를 타고 가요. 집을 지켜요. 꼬꿀라 살라 깐따피아는 우리 집을 지켜요. 꼬꿀라 살라 깐따피아는 낯선 사람이 오면 짖어요. 그리고 친한 사람한테는 꼬리를 쳐요. 그런데 아빠를 보면 짖어요. 보물상자. 내가 좋아하는 건 상자에 넣어요. 야동은 직박구리 폴더에 넣어요. 엄마가 좋아하는 건 장롱에 넣어요. 아빠가 좋아하는 건 차 안에 넣어요. 선생님, 내일 그 옷 입을 거예요? 그림을 그려요. 주제에 알맞게 그림을 그려요. 웃고 있는 나를 그려요. 그 옆에 우리 엄마를 그려요. 그리고 우리 아빠를 그려요. 크레파스로 예쁘게 색을 칠해요. 주제는 소원이에요. 엄마를 찾아요. 집안엔 엄마가 없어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랑 엄마를 찾으러 가요. 꼬꿀라살라 깐따삐아가 뭘 찾았나 봐요. 하지만 엄마는 찾지 않고 땅만 파요. 채워요. 밥그릇이 텅 비어 꼬꿀라살라 깐따삐아가 슬퍼해요. 밥그릇을 채우면 꼬꿀라살라 깐따삐아가 좋아해요. 엄마의 보물상자가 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채워요.
민지가 태어나기 전에 민지에겐 오빠가 있었고 그 당시 오빠도 매일 밤마다 똑같은 장난을 쳤는데 매일 속아주던 부모님이 딱 한 번 오빠의 말을 믿지 않고 방을 뒤지지 않았던 날, 그날 실제로 방 안에서 뭔가가 있었고 오빠는 그때 살해를 당하거나 유괴되었다. 깨자마자 죽었는데 아빠가 꿈 내용을 알고 있다. 동생은 아빠에게 죽임을 당했다. 여학생은 미술 진학의 꿈을 가졌다. 미술을 하는 사람에게 소중한 것은 붓, 물감 그런 것이 아니다. 보통은 그림 그리려면 손이 필요하긴 하지만 눈이 제일 중요하다. 왜냐하면 눈으로 보고 다시 고쳐야 할 때도 있어서. 여학생은 안구에 손상이 와서 시력을 잃었다. 그리고 여학생에겐 미안한 말이지만 부모님의 지원도 이젠 소용이 없게 되었다. 주인공은 어린 나이에 사고를 쳐서 임신을 했다. 임신했다는 말을 들은 남자친구는 도망갔다. 주인공은 상금을 받기 위해 금고 안으로 들어갔고 금고는 닫혔다. 금고는 안에서 열리지 않는다. 남자는 100억 원을 얻은 대신 나갈 방법을 잃었다. 주인공이 들은 소리는 부부싸움으로 나는 소리였고 베란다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추는 모습도 부부싸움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옆집의 노란 줄은 경찰이 수사 중일 때 쳐놓은 줄이다. 옆집에 엄청나게 큰 일이 생겼다. 이 글의 모든 관점은 형에 의해서 쓰인 글. 모든 내용은 형이 마약을 먹고 환상을 본 것이며 사실은 정반대다. 첫 번째, 장롱 안에 김씨 아저씨가 있다. 주인공은 김씨 아저씨를 많이 봐서 안다. 주인공의 엄마는 김씨 아저씨랑 바람을 핀다. 두 번째, 주인공의 선생님의 옷은 똑같은 이유는 선생님이 바람을 핀다. 세 번째, 삼촌이 맞는 주사는 마약이다. 네 번째, 아빠의 등에 있는 줄은 여자의 손톱 자국이다. 주인공의 아빠도 바람을 핀다. 그 손톱 자국은 SEX를 하다가 생긴 자국이다. 다섯 번째, 그 뼈는 진짜 사람의 뼈다. 여섯 번째, 주인공과 주영이의 소꿉놀이는 부부싸움을 하는 모습 같다. 주인공과 주영이의 부모는 부부싸움을 한다. 일곱 번째, 동물원에 말밖에 없는 이유는 그곳은 동물원이 아니라 경마장이다. 여덟 번째, 주인공의 아빠가 야구 빠따로 주인공의 엄마를 때렸다.
아홉 번째, 또 선생님의 옷이 어제처럼 똑같다. 그리고 목에 뭔가 있는지 목도리를 꼈다. 10번째, 삼촌은 마약으로 경찰에 체포되었다. 11번째, 꼬꼴라살라 깐따피아는 매일 외도를 해서 집에 많이 못 오는 아빠를 보면 짖지만 김씨 아저씨를 보곤 꼬리를 흔들었다. 12번째, 엄마는 김씨 아저씨를 장롱에 넣었고 아빠는 주인공의 선생님을 차에 넣었다. 둘 다 바람을 핀다. 13번째, 주인공은 행복한 가정을 꿈꾼다. 14번째, 꼬끌라살라 깐따피아가 계속 땅을 파는데 그 이유는 엄마의 시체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다. 15번째, 아이가 들어가서 죽었다. 어떠셨나요? 오늘도 제 이야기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